갑자기 얼굴이 확 달아오르고 가슴부터 머리까지 열이 훅 올라오는 느낌. 갱년기 열감 정말 당황스럽죠. 그런데 이 열감 호르몬 때문만은 아닙니다. 일상에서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열을 더 크게 키우고 있을 수 있어요. 하루 종일 긴장한 상태로 지내는 것, 하루 종일 바쁘고 계속 신경 쓰는 일이 많으면 몸은 계속 긴급 상황이라고 착각합니다. 이 상태가 오래 가면 체온 조절 스위치가 예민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열이 한 번에 확 치솟게 됩니다. 갱년기 열감은 쉬지 못한 날일수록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. 더운데도 참고 버티는 습관, 덥다고 느껴도 이 정도는 참아야지 하면서 에어컨 선풍기 옷 조절을 미루는 경우 많죠. 그런데 몸은 이미 열을 내보내야 하는 상태인데 출구가 막히면 열이 안에서 한꺼번에 터져나옵니다. 열감은 참을수록 줄어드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더 크게 올라옵니다. 혹시 갑자기 확 달아오르는 열감 때문에 놀란 적 있다면 지금 이야기들이 이유일 수 있어요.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셔도 좋아요. 저녁까지 몸을 계속 몰아붙이는 것. 낮에 이미 에너지를 다 썼는데도 저녁까지 계속 움직이고 쉬는 시간을 미루면 몸은 열을 식힐 여유를 잃습니다. 이때 밤이 되면 쌓였던 열이 한꺼번에 올라오면서 얼굴, 목, 가슴 쪽 열감이 더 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. 갱년기에는 저녁부터는 내려놓는 시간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. 열이 올라올 때마다 깜짝 놀라는 반응. 열이 훅 올라오면 왜 이러지? 하고 놀라게 되죠. 그런데 이 놀람 자체가 몸을 더 흥분 상태로 만들어 열을 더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. 열감은 놀랄수록 더 커지고 아, 또 왔구나 하고 받아들일수록 의외로 빨리 가라앉는 경우가 많아요. 갱년기 열감은 없애야 할 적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. 열을 키우는 행동을 하나씩 줄이는 것, 그것만으로도 열감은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. 면역 루틴.